2023년 3월 20일 예레미야서 46장 28절 말씀입니다. 나 주의 말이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아멘. 주님께서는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시면서 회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한 죄에 대해서는 법에 따라서 징계하고 이들을 절대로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이킬 때 주님께서는 용서해 주시지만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해 주시지만 말씀에 대한 무지함으로 인하여서 말씀이 다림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을 들음으로 인하여서 무지하였습니다. 죄를 짓고 쌓고 쌓으면서 회개하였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였는지, 그리고 회개했다 할지라도 그 죄에 대한 대가가 있음을, 주님은 조건부임을, 그러나 이것을 너무나 등한시했습니다. 너무 무지함으로 인한 죄악의 결과들을 이제 구기사역 힐캠 앞에서 더욱 발견합니다. 1년이 조금 넘는 시간 가운데서 힐캠을 여러 번 참여하면서 그 죄에 대한 쓴뿌리들이 내 안에서 나가고 나가고 하는 것을 보았지만 끊임없이 아직도 진행되어지는 그 질긴 쓴뿌리들을 보게 됩니다. 나의 24시간이 어떠했는지를 증명해주는 모습입니다.
더 새로워진 국기 사역 24 루틴을 전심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24시간 루틴을 살아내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